고급스러운 소재를 썼다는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불편했던 볼륨 버튼이 위로 올라갔네요. 안녕하세요, 잇섭입니다. 새로운 스마트폰을 가져왔습니다. 이름은 소니 엑스페리아 XZ. 아니에요. 소니의 엑스페리아 XZ는 요 모델이에요. 요 모델은 아니고 이번에는 새로운 모델이, 잘 들으세요. 소니 엑스페리아 XZ 프리미엄입니다. 그냥 XZ가 아니에요. 프리미엄. 프리미엄이 붙은 새로운 소니의 스마트폰을 들고 왔어요. 지금 제가 갖고 있는 모델은 정식 모델이 아니기 때문에 리뷰를 하면서 정식 모델과 조금씩의 차이가 있을 수는 있습니다. 당연히 다르겠죠. 하지만 새로운 모델이고 소니 엑스페리아 Z5 프리미엄을 잇는 모델이기 때문에 관심이 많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요 샘플 모델을 반납하기 전까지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해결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갖고 있는 스마트폰 기종이 저기 멀리 있는 아이폰 7 플러스와 갤럭시 S8, LG의 G6, 소니 엑스페리아 XZ 모델이 있습니다. 얼마 전에 요 샤오미 미 6도 구입했어요. 근데 아직 안 뜯고 개봉기도 찍어야 되는데 요즘 너무 바빠서 요 개봉기는 곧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전 세계에서 내놓으라 하는 플래그십 스마트폰은 제가 거의 대부분 들고 있기 때문에 비교하기도 쉬울 것으로 생각됩니다. 본격적인 리뷰를 하기 전에 요 샘플 모델에 대해서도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간단하게 요 UNBOXing 한번 진행해볼까요? 뭐 UNBOXing이라고 해봐야 뭐 별거 없을 텐데, 박스 뒤편에는 1900만 화소의 모션 아이 카메라와 전면 1300만 화소 5.5인치의 4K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었어요. 그리고 USB-C와 3230mAh의 배터리, 퀄컴 스냅드래곤 835가 탑재되었어요. G6 64GB의 storage와 IP65와 68 등급의 방수 방진을 지원합니다. 오, 소니 엑스페리아 XZ 프리미엄. 네, 이렇게 있고, 뭐 이 샘플이라서 구성품은 없어요. 여기 안에는 또 뭐 들어있을 텐데 이렇게 케이블하고 뭐 들어있네요. 오, 프리미엄 되게 크네요. 오, 근데 살짝만 살펴봐도 기존 XZ와는 확실히 달라요. XZ보다 훨씬 더 고급스러운 소재를 썼다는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불편했던 볼륨 버튼이 위로 올라갔네요. 한 가지 확실한 건 베젤이 태평양이네, 태평양. 안돼, 안돼. 디자인 리뷰는 다음 영상에서 살펴볼게요. 디자인 리뷰를 하면서 기존의 XZ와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도 동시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제 손에 들어온 엑스페리아 XZ 프리미엄, 과연 이 제품이 어떤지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기기에 대해서 궁금한 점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참고를 해서 그에 대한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많은 아이디어를 주셔야겠죠. 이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하기도 꾹꾹꾹꾹꾹 눌러주세요.